너 언제 정신 차릴래? 다이어트 육백십 일차. 진짜 우리가 이십 대냐고요. 왜 배꼽시계는 멈추지 않아? 뼈해장국까지 야무지게 먹고 자고 눈 뜨자마자 배고픈 우리 셋 명동교자 가는 길에 만난 아기들. 명동교자는 솔직히 못 지나쳐.
정말 많이 드릴게요.
날씨 좋아서 테라스에서 커피. 너무 야무졌던 일 박 이 일. 제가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꼭 변해야 되는 이유가 있거든요. 육 개월 동안 수영이 새벽 여섯 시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노는 것도 마지막이라 생각하니까 일어나 봐요. 이번 연휴도 다이어트 하나도 안 했지만 다음 주부터는 진짜 빼박.